잠깐만, 나랑 달려갈 사람 다 나 따라와. 애들이랑 다 같이 들어가고 싶은 거 있어. 다 칠 번 누르고 장소를 기자 출입구로 해.
Locate a bomb.
자자자자자, 다들 다들 시프트에 손 올려. 자, 뛰어.
Your mission is to locate and defuse a bomb.
자, 앞으로 뛰어 뛰어 뛰어.
어디로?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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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자자자, 여기로 여기로. 자, 여기로 여기로. 자, 아래쪽으로. 여기에 여기에 레펠 달 수 있어.
오, 오 졸라 신기해.
어, 뭐야 이게?
자, 그리고 여기 올라오면은 여기 그냥 구멍이 있어. 자, 가자.
You have located a bomb.
뭐야 여기? 아, 여기가 여기랑 이어지는 거구나.
어. 자, 가자.
이주면 갔는데 벌써. 오고고고고요?
아!
어?
Cover the defuser.
다시 내가 널 죽였어.
뭐 있어?
아, 아니 이게 무슨.
One friendly operator.
우리 팀 슬래시 어디 미친 어디 갔지 전부 다?
아야, 졸라 억울한 게 나 적수에다가 김수익을 싸우랬다고 씨.
야, 그러고 나서 내가 기절한 뒤로 뒤를 봤는데 너희들이 샷건에게 무자비하게 죽고 있었어. <laughs> 너무 참혹했어 방금.
Op all friendly.
아니 난 내려가는 중에 <laughs> 샷건을 만나가지고 아무것도 못하는 무방비 상태에서 그냥 손도 쓸 데도 없이 어?
아니, 난 제일 무서웠던 게 이제 어, 김수익을 들렸으니 살려야겠다고 이제 능력을 켰는데 뒤에서 갑자기 이서준이 날라가 갑자기.
<laughs> 아니 내려가면서 샷건을 만나는데 아무것도 할 수 없다는 무력감에 <laughs> 나 진짜 굉장히 궁금했어.
아.
어? 어어어어어, 여긴 누구야? 아, nice nice. 한 명 더 앞에 있다. 바로 계단 아래.
오케이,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Nice. 으아!
어?
야, 옆에 shotgun 있어. 이서준 왼쪽 왼쪽 거기에 shotgun 있어. 그거 깨면 shotgun 바로 있어.
볼까? 오!
Shotgun 소리. 어?
Flashbang.
어?
오!
아, 아, 눈, 어?
어?
어? 어? 어? 뭐야 이게?
이런 식으로
어.
아이고.
어, 서준아, 거기 해치로 낙하하자.
들어.
눈 딱 감고 기다려봐 기다려봐.
야, 누가 그 요루, 아 요루가 아닌데 저 그 드론 좀 봐봐. 어?
You located a bomb.
어?
어, 어, 이서준, 어, 칼날건 일단,
응?
어, 서준아, 포토 다.
칼날건 일단, 아, 이서, 이서준 거울 부실 수 있어.
오.
<laughs>
Last operator.
그래?
얘들아, 얘들아 요괴 봐줘.
아니
요괴
어, 오케이.
봐서 핑 찍어줘봐.
아예, 아예 우리 모르는 팀 뺏었어.
오.
내 요괴를 씨 해킹했는데.
우리 팀이 역해킹했어.
그러니까 펜리르 가자.
넌
펜리르 어디에 깔아야 쓰레기 같을까?
이 맵에 존재하는 모든 곳에 깔아도 됩니다. <laughs>
막 이런 곳에.
어? 아, 핑크 드론. 야야야야.
어, 뒤에 모찌가 보고 있었는데. <laughs>
오. 어?
어, 저기 뚫렸다. 끄고.
뭘, 뭔 소리야?
지금 애들 펜리르 걸린 거야. 내가 껐다 켰다 하면서 원... 아, 부셔졌어!
One friendly operator remaining. You are being hunted down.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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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어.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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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어머, 뭐야, 뭐야, 뭐야.
총알 총알 세례가. 어머, 위에서 층간소음으로 버텨야겠다.
어! 아, 이건 이건
오.
All friendlies were eliminated.
<laughs>
Mission failure.
어? 들켰나?
들켰다고 하네요.
아니, 이건 아니잖아!
뭐야 이거?
아니잖아! 아니잖아!
이 익숙한 장면은.
<laughs> 참네.
<laughs>